전라남도 고흥 앞바다에 가면 소록도라는 섬이 있습니다. 어린 사슴을 닮았다고 해서 소록도라 그렇게 일컫습니다. 지금은 고흥과 연육교가 놓여져 있기 때문에 이제 더 이상 섬이 아닙니다만은 참 슬픈 역사를 가지고 있는 그런 섬입니다. 일제강점기 1916년도에 섬의 원주민들을 다 일본 사람들이 쫓아내버리고 거기에 한센병이라고 그러죠. 성경에는 나병이라고 기록되어 있는데 그 사람들, 그 환자들을 격리시켜서 그 섬으로 이주를 시킵니다. 지금은 치료약이 잘 개발돼서 문제가 되지 않는 질병인데 가족들조차도 가까이 할 수 없는 천형이라고 그랬습니다. 하늘의 별을 받았다. 그 병에 걸리면 그렇게 일컬어지고 사람들을 가족과 격리시켜서 소록도에다가 그렇게 살게 했습니다. 지금도 가면 거기에 가면 수탄의 장, 이게 무슨 말일까 자세히 봤더니 가족들이 면회를 옵니다. 근데 직접 만날 수가 없이 일정한 거리를 두고 줄을 세워가지고 함께 이렇게 눈으로만 서로 상황을 볼 수밖에 없고 면회를 할 수밖에 없는, 소위 말하면 탄식의 장소라는 그런 곳도 있습니다. 근데 이 소록도에 교회가 세워집니다. 1934년도에 처음 소록도 연합교회가 세워지고 그 역사를 이어받아 계승한 소록도 중앙교회, 우리 합동교단의 교회입니다. 근데 이 교회가 설립된 그 과정을 보면 눈물 없이는 도저히 읽을 수 없는 그런 교회의 역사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많은 책들이 나왔는데 그 책들을 보면 참 마음의 감동이 있습니다. 성도들 모두가 한센병 환자들이신 거죠. 손가락이 없어진 분들도 계시고 아예 손목 자체로만 살아가는 분들도 있고 발목이 없고 눈이 없어지고 하여튼 여러 가지 사진들을 아마 인터넷에서도 좀 확인하실 수 있을 겁니다. 근데 이분들이 마음을 합쳐서 교회를, 예배당을 세우기로 결정을 합니다. 손이 없는 성도들은 발목에 고무줄을 착용을 하고 거기에 숟가락을 끼워서 바닷가와 산에 가서 자갈을 골라내는 작업을 하고, 사지가 있으신데 눈이 없으신 분들이 있으시잖아요. 이분들은 눈은 있는데 또 좀 몸이 여러 가지가 불편하시니까 방향을 가르쳐 주면서 눈이 없는 분들은 리어카를 끌고 그렇게 그 언덕길을 올라가면서 예배당을 건축을 합니다. 모래와 자갈을 실어 나른 것이죠. 하여튼 예배당 건축의 과정들을 세세하게 기록해 놓은 내용을 보면, 야, 교회를 섬기는데 이렇게 섬겨야 진짠가? 그런 의구심이 들 정도로 거기 가서 밤을 새워봅니다. 같이 이제 가서 저도 많이 이제 낙도 선교를 할 때 그 교회 예배당에 가서 이제 잠을 잤는데요. 새벽 2시면 새벽 기도를 하기 위해서 어른들께서 모이십니다. 그리고 불을 켜놓고 찬송을 하기를 시작하는 그런 경험을 참 많이 했습니다. 근데 모든 구성원들이 한마음 한뜻이 되어서 목표를 향해 움직인다. 여러분, 이 교회 사진을 한번 보시겠어요? 지금 이제 이 소록도 중앙교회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근데 안에 들어가면 참 여러 가지 감동 어린 그런 역사적 유물들이 많이 있습니다. 기회가 되면 우리 제자훈련원에서 매 학기마다 시작할 때에 성지 탐방을 하는데요. 여기도 한번 가봤으면 좋긴 하겠어요. 시간이 좀 많이 걸려서 그렇지 하여튼 기회를 마련했으면 좋겠습니다. 말 그대로 성도들의 눈물과 피와 살을 나눈 한마음이 되어가지고 혼연일체가 되어가지고 예배당을 세웁니다. 오직 예수, 오직 천국 소망, 그 목적을 가지고 예배당을 짓고 신앙생활을 합니다. 이 상황을 보면서 제가 느끼는 것은 뭐냐 하면, 또 역사적 자료들을 볼 때마다 느끼는 것은 뭐냐 하면, 복음이 온 땅에 전파되고 하나님 나라가 확장되는 원리는 다른 것 아니다. 성도들이 함께 마음을 합칠 때 비로소 가능하다. 한 사람의 힘만으로 이루어지는 것은 아니다. 이것이 복음의 확장 원리요, 하나님 나라가 세워져 가는 원리라는 것을 깨닫습니다. 주님의 교회 마찬가지입니다. 뛰어난 한 사람의 힘과 지혜로 세워지는 것이 아니라 철저히 하나님의 비전을 자신의 가슴에 나누어 가진 동역자들에 의해서 든든하게 세워지고 부흥의 기쁨을 맛볼 수 있다. 이것을 깨닫습니다. 기독교 역사 속에서 복음과 교회의 이런 동역자의 원리를 가장 많이 경험한 사람이 누구일까? 사도 바울입니다. 오늘 본문을 기록한 사도 바울 보십시오. 바울이 13편의 바울서신을 기록했죠. 거기에 자주 등장하는 자신의 복음 사역과 교회가 세워지고 복음이 전파되는 그 사역에 동역해준 사람들이 있었기 때문에 나는 이 일을 합니다. 그러면서 기쁨과 감사를 표현하는 기록이 바울서신 13권 가운데 이곳저곳에서 반복적으로 표현되는 것을 우리는 확인합니다. 대표적으로 동역자 브리스길라와 아굴라에 대한 기록을 한번 볼까요? 로마서 16장 3절과 4절에 이렇게 바울은 언급을 합니다. 너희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나의 동역자들인 브리스가와 아굴라에게 문안하라. 그들은 내 목숨을 위하여 자기들의 목까지도 내어놓았나니 나뿐 아니라 이방인의 모든 교회도 그들에게 감사하느니라.
목숨까지 내놓은 동역자 브리스길라와 아굴라, 브리스가와 아굴라. 목숨까지 내놓았는데, 생명까지 내놓았는데 뭘 안 도와줬겠습니까? 그 동역자들 때문에 자기 자신이 복음 사역자로 넉넉하게 사역을 했다, 그 고백이죠. 오늘 본문도 같은 맥락에서 이해됩니다. 본문 1절을 보면 복음과 교회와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동역자가 되어준 빌립보 교회 성도를 향해서 적극적인 칭찬을 하는 내용으로 오늘 4장 1절은 시작됩니다. 여러분들은 나의 사랑하는 형제들입니다. 언제나 보고 싶고 사모하는 지체들입니다. 또 나의 기쁨이요, 경기장에서 승리하는 자에게 주어지는 영광의 월계관과 같은 존재가 바로 여러분들입니다. 빌립보 교회 성도들 그렇게 일컫고 있습니다. 파리올림픽을 우리가 보면서 승리의 메달을 목에 건, 과거에는 월계관을 주었죠. 그 승리자의 기쁜 표정을 우리 함께 보았지 않습니까? 노력한 결과가 성취되었다. 그동안 고생해왔던 것들이 다 보상되고 이제는 고생 끝 행복 시작이다. 그 표정을 단상에 선, 수상 단상에 선 그 사람들의 표정을 통해서 우리가 보았죠. 온몸으로 그 표정이 나타날 때 우리도 덩달아 기쁘고, 특히 우리나라 선수가 그 1등을 했을 때, 우승을 했을 때 보여주었던 그 표정 때문에 우리가 얼마나 많이 감동을 받았습니까? 근데 바울이 빌립보 교회 성도들을 보면서 그 감동을 느낀다는 겁니다. 근데 여기서 그치지 않습니다. 본문 2절과 3절을 보면 한 걸음 더 전진합니다. 몇몇 중요한 동역자들의 이름을 언급한 이후에 3절 마지막 부분에서 놀라운 확신을 이렇게 표현합니다. 그 이름들이 생명책에 있느니라. 나의 영광의 면류관 빌립보 교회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과 또 지금 내가 언급하고 있는 이 중요한 동역자들은 모두 생명책에 그 이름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러므로 내 마음에 주님이 주시는 기쁨이 충만합니다. 그 표현을 하고 있는 것이죠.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으로 부름받은 성도에게, 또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복음과 하나님 나라와 교회를 섬기는 동역자들에게 가장 기쁘고 복된 일은 무엇일까요? 올림픽에서 월계관을 얻는 거? 아니요. 생명책에 그 이름이 기록된 것으로 우리는 기뻐해야 합니다. 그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누가복음 10장을 보면 예수님께서 70명의 복음 전도자를 따로 불러 세우셔서 복음 전파의 현장으로 파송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그런데 누가복음 10장 20절에서 아주 중요한 말씀을 예수님께서 하세요. 우리 함께 봉독할까요? 그러나 귀신들이 너희에게 항복하는 것으로 기뻐하지 말고 너희 이름이 하늘에 기록된 것으로 기뻐하라 하시니라.
아멘. 하늘에 기록된 것, 곧 생명책에 기록된 것. 바울은 이렇게 표현했죠. 이 세상 모든 것을 다 가졌다고 해도 생명책에 그 이름이 기록되지 못했다면 그 인생은 허무한 것입니다. 반대로 삶이 좀 팍팍합니까? 버겁습니까? 여러 가지 상황이 내가 마음먹은 대로 쫙쫙 풀려나가지 않아도 하나님과의 친밀함을 유지하면서 내 이름이 하늘 생명책에 기록되어 있다, 그 확신을 가지기만 하면 그 인생은 의미 있고 보람 있고 정말 복되고 기쁨 넘치는 삶을 살 수 있는 것입니다. 오늘 예배하는 우리 모두에게 이런 기쁨이 흘러넘치기를 축복합니다. 그러므로 복음과 하나님 나라와 교회를 사랑하고 섬기는 하나님의 자녀들이 영적인 눈이 열려서 항상 관심을 가지고 집중해야 될 것 무엇입니까? 나의 이름은 생명책에 기록될 수 있는가? 내 이름은 과연 생명책에 기록되어 있는 이름인가? 거기에 관심을 집중해야 합니다. 오늘 바울이 기록한 이 본문을 통해서 우리는 어떤 하나님 나라의 동역자가 생명책에 그 이름이 기록될 수 있는가를 배울 수가 있습니다. 자, 어떤 사람이 생명책에 기록될 수 있을까요? 첫 번째는 하나님의 꿈을 나의 비전으로 받아들인 사람, 생명책에 기록될 수 있다. 바울은 그렇게 밝힙니다. 오늘 본문 2절과 3절을 보면 바울은 같은 의미를 가진 표현을 달리 표현을 합니다. 본문 2절에서는 같은 마음을 품으라 그렇게 하고 있고, 본문 3절에서는 나와 멍에를 같이 한 자, 이런 표현을 씁니다. 두 가지 표현 모두 어떤 뜻일까요? 복음과 하나님 나라의 사역은 철저히 긴밀한 동역에 기초한다는 것을 강조한 표현이에요. 한국 기독교 역사 속에 여러 가지 재미있는 역사가 있습니다만은 그 중에 하나, 이제 내년 2025년이 되면 공식적으로 선교사님들이 이 땅에 들어온 선교사 내한 140주년이 되는 그런 기념비적인 해입니다. 우리 교회도 내년이 되면 이제 공식적으로 60주년 행사를 하려고 준비하고 있죠. 한국교회 선교가 언제부터 시작되었는가, 민족사관을 가졌느냐, 선교사 중심의 시각으로 바라보느냐에 따라, 선교사관을 가졌느냐에 따라서 조금 이해가 좀 다릅니다만은, 주장들이 나누어집니다만은, 어쨌든 선교사들의 입장에서, 선교사관 입장에서는 1885년 4월 5일 부활절에 언더우드와 아펜젤러가 인천항에 들어왔다. 그것을 이제 선교사들이 공식적으로 이 땅에 복음을 전한 시작한 시간으로 그렇게 봅니다. 그러니까 내년이 140주년이 되는 거죠. 근데 이 사건을 놓고 장로교 역사신학자들과 감리교 역사신학자들 사이에 격렬한 논쟁이 붙었습니다. 70년대, 80년대 때.
두 분 선교사님 중에 누가 먼저 인천항에 와서 부두에 발을 디뎠는가? 논쟁이 붙었어요. 항상 우리 한국 분들은 무슨 논쟁을 많이 하죠? 원조 논쟁을 많이 하죠. 누가 먼저 인천항에 발을 디디셨을까? 아펜젤러 선교사였을까요? 언더우드 선교사였을까요? 사진이 없습니다. 불행하게도. 논쟁만 한 거죠. 세미나를 많이 하고 포럼을 했습니다. 결론이 내려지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내려진 결론이 뭐냐 하면 천국 가서 물어보자. 이게 학자들의 결론입니다. 우리도 천국 가서 물어보십시다. 자, 천국 가서 물어보면 두 분 선교사님을 붙들어 앉혀놓고 선교사님, 어느 분이 먼저 인천항에 발을 디디셨나요? 물어보면 뭐라고 우길까요? 내가 먼저 왔습니다. 아펜젤러 선교사님이 A로 시작되니까 그렇게 주장하실까요? 언더우드 선교사님 철자가 좀 기니까 내가 먼저 왔어요. 그렇게 얘기할까요? 제 소견에는 이 두 분은 이렇게 대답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우리는 흑암에 둘러싸인 조선 땅에 복음의 빛이 드러나고 복음의 영광과 능력이 드러나기를 소원하는 같은 마음을 가지고 함께 같은 시간에 발을 디뎠습니다. 저는 그렇게 말씀하실 것 같아요. 이렇게 말씀하실 것이라고 제가 확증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1885년 4월 9일자로 아펜젤러 선교사님이 온 지 며칠 안 된 거죠. 본국 감리교 선교부에 보낸 선교 편지 내용이 이렇습니다. 우리는 부활절에 이곳에 왔습니다. 이날 사망의 빗장을 산산이 깨뜨리시고 부활하신 주님께서 이 나라의 백성들이 얽매여 있는 굴레를 끊으사 그들에게 하나님의 자녀가 누리는 빛과 자유를 주옵소서. 우리는 함께 이렇게 기도하며 인천항으로 들어왔습니다. 아펜젤러 선교사님이 선교 편지를 그렇게 보냈습니다. 한 사람이 꿈을 꾸면 그것은 단지 꿈으로 끝이 나죠. 그러나 여러 사람이 함께 같은 꿈을 꾸면 그것은 창의적인 비전이 되고 현실이 된다는 말이 있습니다. 복음을 위하여, 하나님 나라를 위하여, 교회를 위하여 같은 꿈을 꾸고 같은 방향을 쳐다보고 있으면 어떻게 하든지 같은 마음을 품고 하나 되어 영적 시너지 효과가 나타날 수 있다. 그것이 하나님 나라의 성장 원리예요. 교회의 성숙 원리예요. 피 흘림 없는 복음적 평화 통일을 위하여 깊이 기도하면서 늘 학문적으로 실제적으로 준비하는 그런 분들을 만났습니다. 근데 이분들을 만났더니 이구동성으로 네 분을 만났는데요, 통일 이후에 염려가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기적과 같이 광복을 주신 것처럼 우리에게 기적과 같이 또 평화 통일을 주시리라고 확신하는데, 근데 통일 이후에 자신들이 가지고 있는 큰 염려가 있다는 거예요. 오랜 시간 통일운동을 해오신 분들입니다. 뭐냐 물어봤더니 이렇게 대답을 하세요. 통일이 되면 각 교회들마다 북한의 지교회를 세우는데 혈안이 될 것 같다. 그렇게 얘기를 하세요.
개교회주의와 교파주의에 입각해서 교회들이 지금 자꾸 성장을 추구하고 있기 때문에 통일이 되고 난 뒤에 북한 지역에 올라가서도 아마도 교회가 난립할 것 같다, 그 얘기를 해요. 지금 통일을 준비하는 상황 속에서 한국교회가 하나님께서 주신 이 부흥의 축복을 가지고 어떻게 동역하고 협력해서 북한 지역에 효과적으로 교회를 세우고 전략적으로 어떻게 복음사역을 할 것인가에 대한 논의가 없다. 이게 너무 마음이 아프다. 그 얘기를 하세요. 만약에 하나님께서 준비할 수 있는 기회를 주셨을 때에 기도하며 함께 round table에 앉아서 깊이 있게 논의를 하지 않으면 통일 직후에 서로 이하집산하고 이전 투구하고 북한 동포들로부터 한국교회 필요 없다는 그런 이야기를 들을까 심히 두렵습니다. 그 얘기를 들으면서 가슴이 먹먹했어요. 가슴이 먹먹했어요. 한 사람이 100걸음을 가는 것도 좋지만 100사람이 함께 한 걸음을 전진하는 것은 더욱 의미 있고 중요하다. 이 원리를 우리는 알잖아요. 빨리 가려면 혼자 가고 멀리 가려면 함께 가야 된다는 원리를 우리는 너무 잘 압니다. 복음과 하나님 나라, 교회를 위하여 같은 멍에를 메고 하나 되어 동역하다가 단 한 사람도 예외 없이 모든 성도들의 이름이 생명책에 기록되는 것, 그것 중요하다. 오늘 사도 바울을 통해서 깨닫는 중요한 교훈입니다. 자, 그런가 하면 두 번째로 또 볼까요? 생명책에 기록된 영광스러운 동역자 되기 위해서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 영적 통찰력 가지고 안타까운 현실에 대안을 제시하는 사람, 대안을 제시할 줄 아는 사람, 생명책에 기록된다 하는 것입니다. 빌립보서 2장 15절 말씀 보면 바울이 이런 말씀을 기록합니다. 이는 너희가 흠이 없고 순전하여 어그러지고 거스르는 세대 가운데서 하나님의 흠없는 자녀로 세상에서 그들 가운데 빛들로 나타나야 합니다. 그 말씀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2000년 전에 바울이 이 말씀을 기록했죠. 바울이 살았던 그 시대의 시대 정신도 어그러지고 거스르는 세대였습니다. 한마디로 구부러지고 뒤틀리고 혼돈의 어려움이 난무하는 시대가 2000년 전이었다 그랬습니다. 지금까지도 역사가 흘러오면서 단 한 번도 위기의 시대가 아닌 적은 없었다. 아마 오랜 삶의 경륜을 가지고 있는 분들은 그렇게 보실 겁니다. 바울이 살았던 시대도 마찬가지였던 것이죠. 2000여 년의 시간이 바울이 살았던 그 시대로부터 지났습니다. 지금은 어떤가요? 그때보다 좀 개선되고 좀 더 나아졌나요?
그렇게 말할 수 있습니까? 요즘 TV 뉴스는 막장 드라마보다 더 흥미진진하다, 그 얘기를 지금 시사평론가들이 얘기하고 있죠. 그 전문가들이 얘기 아니더라도 우리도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순간순간 가슴을 후벼 파는 일들이 도처에서 일어나고 있다는 것을 우리가 보고 있죠. 도무지 이해할 수 없는, 머릿속에 떠올리기조차 겁이 나는 일들이 도처에서 시시각각 일어나고 있습니다. 위험사회, 재난사회, 불안사회라고 합니다. 근데 문제는 세상만 그런 것이 아니고 교회도 위기 상황이라는 것이죠. 구약 성경을 보면 영적으로 예민하지 못하고 현실에 둔감했을 때 공동체 자체가 소멸되어 버렸다는 것을 선지서를 통해서 확인하지 않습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영적으로 교만하고 현실에 둔감했을 때 그들의 자존심을 지켜주었던 예루살렘 성벽이 벽돌 조각 하나 남지 않고 깡그리 무너진 사실을 우리는 선지서를 통해서 기억합니다. 선지서의 가슴 아픈 상황을 묵상할 때마다 우리가 깨달아야 할 것은 뭐냐 하면 영적 이스라엘 백성된 우리도 예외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주일학교가 문을 닫습니다 라는 얘기를 오래전부터 들어왔죠. 중고등부 없는 교회가 지금 전국 교회 60%가 넘는 그런 상황입니다. 지금 우리 주변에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 뜻있는 동역자들이 현실을 정확하게 꿰뚫어보고 함께 기도하면서 문제에 대한 대안을 모색하지 않는다면 어떤 일들이 더 벌어질는지 모릅니다. 우리 교회는 괜찮고 다른 교회는 사멸해도 I don't care, 상관없다, 그거 아닙니다. 여러분, 한 교회가 무너지면요, 그 파급 효과는 다른 교회로 당연히 전염되고 연결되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만 괜찮다 그렇게 말할 수 없습니다. 그러므로 우리 안에 좋은 것들, 필요한 상황 속에서 우리가 함께 기도하며 대안을 모색한 것들은 다른 교회도 알려줘야 돼요. 지금 다른 교회들이 계속해서 우리 교회 온토세를 주목하고 있습니다. 세대와 세대가 단절되어 가지고 공동체가 형성되지 않기 때문에 도대체 어린 세대들과 노년 세대들이 어떻게 연결되어야 되느냐, 저 아이의 부모님이 누구인지를 전혀 모르는 그런 상황 속에서 아이를 키우다 보니까, 신앙생활을 하게 하려고 하다 보니까 여러 가지 어려움이 있다. 이걸 어떻게 회복할 수 있을까 고민을 하다가 우리 온토세가 자꾸 소문이 났나 봐요. 조용하게 우리 교회를 온토세 참석하고 가시는 분들이 있다는 것을 제가 보고 또 나중에 듣고 있습니다. 할 수 있다면 우리 서현교회가 부흥의 물꼬가 열리지 않아서 답답해하는 한국교회의 각 세대마다 선교적으로 이렇게 대안을 제시하고 함께 동역하면 살아날 수 있습니다. 생기를 되찾을 수 있습니다. 그것을 보여주는 모범적인 교회로 우뚝 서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그런가 하면요, 또 한 가지 생명책에 기록되는 영광스러운 동역자 되기 위해서 필요한 건 뭘까요? 적극적으로 집중력 있게 기도하는 것입니다. 바울은 생명책에 그 이름이 기록된 사람들, 쭉 이름을 기록하고 있는 본문 1절에서 이런 말을 합니다. 다시 한번 본문 1절 같이 볼까요? 보십시오. 그러므로 나의 사랑하고 사모하는 형제들, 나의 기쁨이요 면류관인 사랑하는 자들아, 이와 같이 주 안에 서라. 주 안에 서 있는 사람들을 어떻게 해석하면 좋을까요? 주 안에 서 있는 사람, 어떤 사람? 항상 하나님의 주권적 역사를 믿고 기도하는 사람으로 해석하는 것이 타당할 것입니다. 사회의 기강이 무너진 상황에 대해서, 영적 어두움이 우리를 둘러싸고 있는 이 상황에 대해서, 우리 자녀들, 미래 세대들에게 희망을 보여주지 못하는 이 어두움을 벗겨주실 유일한 분은 주님이십니다. 하나님밖에 없습니다. 울며 기도하는 사람, 주 안에 서 있는 사람입니다. 사도행전 20장 31절 말씀을 보면 바울이 복음 사역을 감당하고 교회를 섬기고 영혼을 세우는 가운데 하나님의 위대한 역사를 경험할 수 있었던 아주 중요한 이유가 여기에 있었구나 하는 것을 발견합니다. 사도행전 20장 31절 말씀 이렇게 기록되어 있죠. 그러므로 여러분이 일깨어 내가 3년이나 밤낮 쉬지 않고 무엇으로? 눈물로 각 사람을 훈계하던 것을 기억하라. 이 말씀은 사도 바울이 에베소 교회 3년 사역을 마치고 장로님들과 헤어지면서 나누는 마지막 작별 인사예요. 이 고백 속에 뭐가 드러나 있습니까? 바울의 사역에는 뭐가 있었던 거죠? 눈물이 있었던 겁니다. 눈물이 마르지를 않았습니다. 이번에 월화수 교회갱신협의회 목회자 수련회 가가지고 계속해서 도전받았던 것이 뭐냐 하면, 당신들은 영혼의 눈물이 마른 목회자가 아닙니까? 그 도전을 계속해서 강사가 했습니다. 눈물이 마른 목회자, 하나님이 역사하지 않습니다. 그 도전을 계속해서 받았습니다. 복음 사역을 감당하면서 맹성맹성하게 사역만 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 울며 기도할 줄 아는 사람, 대안도 주시고 지혜도 주시고 능력도 주십니다. 그 도전을 받았습니다. 사도 바울은 고린도전서 4장 15절에서 이런 고백도 하죠. 그리스도 안에서 일만 스승이 있으되 아버지는 많지 아니하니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내가 복음으로써 너희를 낳았느니라. 자신이 맡은 사역에 대해서 주님의 그 위대한 역사를 내가 맡았다면, 그 역사 속에서 하나님의 위대함을 보고 싶다면, 하나님의 역사를 보고 싶다면 아비의 심정으로, 어미의 심정으로 더 많이 더 크게 울어야만 한다는 것입니다. 직업적인 교사 안 된다는 것이죠. 이제 곧 여름 성숙 사역을 마무리하고 하반기 훈련 사역, 또 여러 가지 사역을 우리가 진행하려고 합니다. 모든 사역에 앞장서 있는 중직자들, 각 사역의 리더들, 특히 사랑방 리더들께 부탁을 드립니다. 우리가 일하면 우리만 일하지만 우리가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일하신다. 이 놀라운 은혜의 역사를 경험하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이번에 고등부 여름 수련회 주제가 걱정은 조금 기도는 많이였습니다. 수련회 시작 시간에 한평생 살아가는데 가장 미래가 불투명한 시기 아닙니까? 가장 염려가 많은 그런 시간을 보내고 있는 이 고등부 지체들을 격려하러 갔다가 제가 오히려 주제를 보고 은혜를 받고 왔어요. 10년 고민하는 것보다 10분 기도하는 것이 더 낫다. 그 사실을 고등부 때 이미 깨닫고 살아가는 아이들의 미래가 어떻게 될 것 같아요? 60이 되고 70이 되고 연세가 더 높아가는데도 이 원리를 깨닫지 못하고 그냥 인간적으로 자기 힘만으로 살아가려고 하는 사람, 얼마나 불행한 사람이에요. 인간적인 염려만 하지 말고 전능하신 하나님 앞에 더 깊이, 더 많이, 더 크게 기도하기 때문에 모든 문제를 돌파하는 생명책에 그 이름이 기록된 사람, 그 사람이 진짜 하나님의 사람이야. 바울은 오늘 이 위대한 진리를 우리에게 가르쳐 주는 것입니다. 오늘 이 나라에 방방곡곡마다 교회가 서 있는 거, 그리고 이 서교동 언덕에 서현교회가 세워져서 수많은 사람들이 복음을 받아들이고 하나님을 예배하며 예수님의 제자로 훈련받고 온전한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해가는 이 아름다운 역사는 어디에서부터 시작된 것입니까? 복음을 위하여, 주님의 교회를 위하여, 복음 사역을 위해서 생명까지 내놓겠다고 하는 우리 앞선 믿음의 선배들이 있었기 때문에 우리가 이 기쁜 경험을 하는 것 아닙니까? 지금도 보이지 않는 곳에서 교회를 위해 기도하고 헌신하는 복음의 동역자들 때문이다. 우리는 그거 인정해야 합니다. 아무 대가를 기대하지 않고 헌신하는 성는 미랄이 있어 왔고 지금도 있기 때문에 이 교회는 계속해서 복음 사역을 해나가는 거예요. 자, 문제는 지금 이후부터입니다. 계속해서 하나님이 주시는 영광을 경험하고 하나님의 위대한 역사를 경험할 뿐만 아니라 그 위대한 역사를 온 세계에 나누는, 열방에 나누는 복음의 위대함이 경험되는 교회로 어떻게 쓸 수 있을까? 오늘 예배하는 우리가 바로 사랑의 빚을 갚는, 그래서 생명책에 기록된 동역자가 되겠다고 결단할 때 이 교회는 더 힘있게 복음 사역을 감당하게 될 것이 확실합니다. 그 일에 저와 여러분들이 생명책에 기록된 동역자 되기를 소원하고 축복합니다. 아무리 작은 일이라도 그 작은 일에 신실할 각오를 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소원합니다. 허드슨 테일러가 그렇게 고백하죠. 작은 일은 작은 일이다. 그러나 작은 일에 신실한 것은 큰 일이다.
복음을 위해, 잃어버린 영혼을 위해 예배의 최고의 집중력을 발휘하면서 하나님 나라와 교회를 위해 덕을 세우는 일이라면, 선한 일이라면 아무리 작은 일이라도 나는 신실한 동역자로 서 있겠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그 생명책에 제 이름이 기록되는 그런 동역자가 되겠습니다. 그렇게 할 때에 우리 안에 진짜 주님 주시는 기쁨이 충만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